두 아들을 잃은 아버지가 택한 행동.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이 대한민국을 불법 남침해서 전쟁이 났을 때의 일입니다. 순천역에 도착한 열차에서 많은 국군이 내리더니 실내로 돌진했습니다. 복장은 국군인데 김일성 만세를 외쳤습니다. 북군이었습니다. 사람들이 피난을 시작하는데 한 아버지 아들 동인은 우리의 피난처는 주님이다. 어딜 가느냐 하고 피하지 않았습니다. 반란군에 가담해 그리스도인을 사냥하러 나선 좌익단체 청년들이 동인과 그의 동생 동신을 잡아 구타했습니다. 너희는 목사의 자식이고 미국 유학을 시도했다. 우리 민민의 눈으로 볼 때 반동분자다. 이제라도 예수를 버리겠다 말하면 살려주겠다. 형 동인이 거절하며 날 죽여라 하고 말했습니다. 동생 동신이 형 대신 나를 죽여라 라고 말했습니다. 폭도들은 누가 한 놈만 죽인다 했냐 말하고 둘 다 총살했습니다. 이 소식이 아버지에게 전해졌습니다. 아버지는 고민 끝에 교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같은 죄인 혈통에서 순교자가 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에 성도가 많은데 제게 이런 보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남 이녀 중 가장 귀중한 맏아들과 둘째 아들이 순교해서 감사합니다. 하나가 아닌 둘이나 순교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도까지 하면서 죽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미국 유학을 준비 중이었는데 천국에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총살한 원수를 회개하게 하고 양자 삼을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아들의 순교로 앞으로 무수한 천국 열매가 맺어질 것에 감사합니다. 이 역경이 최악의 상태지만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감사할 마음의 여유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아버지가 이렇게 마음을 먹었지만 아들을 죽인 청년들을 만났을 때의 마음을 생각해 보세요. 아비가 마음을 먹었지만 사모님이 그것을 받아들여야 하는 마음은 어땠을까요? 마음은 먹었지만 실제로 자기 아들들을 죽인 청년을 만나서 너는 내 아들이다. 많이 기다렸다 할 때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렇게 한국의 기독교가 전해졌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지 교회 건물에 오가는 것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도 북한과 전쟁 중입니다. 김정은은 사탄이고 많은 북한 주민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교회 건물에만 나가서 내 고통을 위로받기 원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으로는 위험한 상황을 겪지는 않습니다.
지금 당장 북한 주민들을 구하려면, 북한 인권 운동을 하면 위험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르는 것이 됩니다. 예수님, 제 고통을 위로해 주세요 라고만 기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 고통받는 북한 주민들을 구할 용기와 힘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행동하시겠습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